안녕하세요. 전소장이 되신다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. 오늘은 거제시 연초면 오비리에 위치한 상가주택 임장 왔습니다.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고요. 건령이 조금 됐습니다. 이천삼 년에 지어진 이십 년이 된 건물이고 최초 육억 팔천에 감정이 됐었고 현재 사 회 유찰이 됐습니다. 땅 모양이 길쭉합니다. 땅 모양이 길쭉해서 건물도 직사각형 형태의 길쭉한 건물이고요. 노후가 많이 되어 보입니다. 그리고 건물 외벽에 파손된 흔적도 보이고요. 현재 관리는 전혀 안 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. 땅은 한 육십오 평 정도 되고 도로는 잘 접하고 있는데 폭이 좀 많이 좁습니다. 외관은 일단 굉장히 오래됐고 또 수리할 부분이 많아 보입니다. 여기는 주차장으로 보여지고 일 층은 상가고요. 총 오 층짜리 건물인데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원룸으로 보여집니다. 여기가 상가고 상가도 그렇고 위에 주택들도 그렇고 거의 사람은 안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가스도 연결되어 있지 않는 것 같고요. 가스가 다 끊긴 것 같아요. 내부도 전혀, 전혀 관리가 안 되고 있고요. 계단이 좀 특이하죠. 아마 폭이 좀 좁아서 계단을 좀 특이하게 해놨습니다. 이 층부터 오 층까지 다가구 주택이 각각 네 가구씩 총 열여섯 가구입니다. 오 층 건물인데 엘리베이터도 없고 문제가 좀 많은 건물로 보여집니다. 이 복도도 굉장히 좀 답답한 느낌입니다. 좁아서. 오 층이고 여기는 옥상이고요. 옥상에 물이 많이 고여있죠. 아마 아래층에 누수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건물이 전체적으로 노후가 많이 됐고 수리할 게 많아 보이고 또 오 층 건물인데 엘리베이터도 없고 참 애매한 건물입니다. 자, 거제시 연초면에 위치한 상가주택 임장 영상 보고 계시고요. 자세한 건 경매 정보지 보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.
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일 타경 이만 팔천이백이십 번 사건이고요. 물건이 총 두 개입니다. 그 중에 오늘 임장한 물건은 일 번 물건입니다. 일 번 물건이고 주소는 거제시 연초면 오비리 백육십칠의 이 번지입니다. 지도상으로 위치 간략하게 보시면 연초면 오비리는 거제시청 기준 북쪽에 위치하고 있고요. 자, 여기가 경매 물건이고요. 대략적으로 요렇게가 요렇게 요렇게가 고현동인데 이렇게 확대를 하면 여기가 경매 물건이고요. 요 다리가 있는데 요 다리를 건너서 있는 고현동을 대략 요렇게 되는데 여기를 중곡동이라고 불러요. 거제 현지에서는. 그래서 해당 경매 물건은 중곡동 요 다리를 하나 건너면 되고, 그리고 여기가 연초면 오빌인데 경매 물건이 위치한 곳이 이렇게 보면 연초면 오비가 굉장히 넓습니다. 이렇게 굉장히 넓어요. 뭐 한 요 정도로 굉장히 넓은데 여기 중곡동에서 다리를 건너는 요 일대, 요 일대를 현지에서 소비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해당 경매 물건은 소비에 위치한 건물이고요. 요 다리를 건너서 마트라든가 목욕탕, 뭐 식당, 여기 먹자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고 또 아파트 상가들도 여기 밀집해 있고요. 편의시설은 가까이 있다 보시면 되겠고, 소비 일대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 준공업 지역이에요. 요 보라색이 준공업 지역이긴 한데 공장은 뭐 정비공장, 자동차 정비공장 외에는 거의 없어요. 거의 없고 원룸이라든가 상가주택이라든가 그런 건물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물건 종류는 상가주택으로 되어 있고요. 육억 팔천칠백의 감정에 대해서 현재 네 번 유찰이 되었고요. 그래서 칠월 십칠일에 감정가 사십일 퍼센트 이억 팔천백에 진행 예정이고, 토지는 거의 육십오 평, 건물은 백팔십 평이 넘고요. 토지 건물 일괄 매각하는 사건 되겠습니다. 이 건물이고 건물이 조금 오래됐습니다. 길쭉하고 땅이 길쭉해서 여기가 이제 입구, 여기가 건물 입구고 여기도 상가가 있고 여기도 상가가 있는데 분리가 돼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건물 입구 마찬가지 건물 입구 뒤편의 측면, 건물 입구의 측면, 건물 뒤편의 측면이고요. 좌측에서 본 모습입니다. 길쭉하게 생겼습니다. 오 층짜리 건물이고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. 건물이 오래됐고 여기 보면 외부 외벽이 파손된 흔적이 있습니다. 상가고요. 여기를 이렇게 달아낸 것 같아요. 제시 외 건물로 나오는 거 보니까 달아낸 것 같고 일 층 입구고, 아, 이렇게 달아냈네요. 판넬로 이렇게.
여기도 달아낸 것 같아요. 요 부분, 요 부분을 전부 달아낸 겁니다. 요, 요런 부분, 요런 부분 전부 다 위반 건축물이 많습니다. 굉장히 전부 다 위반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세 건물 전부 다 위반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도 위반 건축물 전부 다 모든 호실 전부 다 위반 건축물입니다. 요, 요거, 요거를 이제 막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보니까 도면을 확인 안 되는데, 자, 이런 부분 샤시 부분은 전부 위반 건축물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옥상 각 층마다 일 층을 제외하고 네 가구씩 있습니다. 그래서 열여섯 가구가 있네요. 이 층부터 오 층까지 열여섯 가구. 문도 굉장히 오래돼 보이죠? 노후가 많이 됐습니다. 집안 내부로 들어간 것 같은데 원룸인 것 같은데 주방은 분리가 안 돼 있는 것 같고요. 굉장히 오래돼서 내부도 완전 수리를 해야 될 걸로 보여져요. 화장실도 그렇고 땅이 길쭉합니다. 이렇게 부정형으로 생겼습니다. 도로는 잘 접하고 있는데 도로를 잘 접한 폭이 좁은 건물입니다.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 토지는 한 필지고요. 연초면 오비리 백육십칠의 이 번지고 여기가 준공업 지역입니다. 자, 거제시 조례에 따르면 준공업 지역은 건폐율이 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고요. 이종 일반 주거지역보다 십 퍼센트가 더 많고 용적률, 용적률이 삼백 퍼센트입니다. 이종 일반 주거지역은 이백오십 퍼센트죠. 여기도 오십 퍼센트가 더 많습니다. 일반 주거지역보다 건폐율 용적률이 더 높기 때문에 땅의 활용 가치는 더 크다 보시면 되고요. 땅은 육십사 평, 육십오 평 보시면 되고 이천삼 년에 지었습니다. 한 이십 년 됐고요. 총 오 개 층이에요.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. 그리고 어 이제 위반 건축물 등재는 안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가구가 없어요. 영가구로 되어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 전체가 지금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실제로는 원룸으로 쓰고 있죠. 오 층까지 다 근생으로 되어 있는데 원룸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일 층도 아까 달아낸 부분 위반 건축물이 맞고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전부 위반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아까 제시 외건물들 보일러 있는 제시 외건물들은 전부 위반 건축물이고, 아무튼 현재는 위반 건축물 표기는 안 되어 있고요. 위반 건축물 등재는 안 되어 있지만 지금 실제로 다가구 주택 원룸으로 쓰고 있는데 요게 전부 대장상은 근린생활시설이란 거, 여기 전부 불법입니다. 불법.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각 호실마다 그 보일러실인 것 같아요. 보일러가 원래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. 그리고 샤시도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오픈이 돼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일 층도 일부, 어, 일부 증축한 게 있고 불법 증축, 그리고 이 층부터 오 층까지 모든 호실, 이 층 하나 둘 셋 넷 모든 호실이 다 위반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임차인하고 보시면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에 근저당권이 최초 담보물건이고 말소 기준 권리고요. 요 당시에는 보증금이 사천 이하이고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최대 천사백만 원까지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 미상, 미상, 상가도 배당 요구도 없고 대항력도 다 없습니다. 배당받아가는 임차인은 없고요. 여기 보시면 모든 건물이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데 현황은 이 층부터 오 층을 단독 주택, 다가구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건축물 대장상에는 지금 위반 건축물 등재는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또 여기는 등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건물이 좀 문제가 많긴 합니다. 등기는 건물 근저당권 이하, 토지도 근저당권 이하 매각으로 말소가 되겠습니다. 금액은 좀 싼 것 같긴 한데 건물 자체에 좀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. 거의 건물 전체가 다 위반 건축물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